안녕하십니까. 부산평화방송 장재명 신부의 어서가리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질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다라는 고백에는 어떤 의미가 있나요? 유케 프렌즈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주님이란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뜻이에요. 공간과 시간, 하늘과 땅, 이 세상 모든 만물, 모든 인간까지도 그분께 속해 있기에 우리는 그분을 주님이라고 불러요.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의 모든 통치자, 그리고 온 세상의 모든 유명한 사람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분이에요. 그분은 또한 생명의 주인이에요. 주님이라는 말은 뭐 주인님 이런 말과도 같은 말입니다. 예. 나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그런 어떤 주권을 가진 존재를 말하죠. 예전 같으면 이제 노예들이 주인을 향해서 주인님, 주님 이렇게 불렀고, 지금 우리 인간들끼리는 그럴 일이 없기 때문에 어떤 우리보다 훨씬 초월적인 존재, 신적인 존재를 향해서만 사용하는 호칭입니다. 구약 성경의 탈출기를 보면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당신의 이름을 다음과 같이 알려주십니다. 모세가 하느님께 아뢰었다. 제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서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고 말하면 그들이 저에게 그분 이름이 무엇이요 하고 물을 터인데 제가 그들에게 무엇이라고 대답해야 하겠습니까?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나는 있는 나다 하고 대답하시고 이어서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있는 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여라. 하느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너희 조상들의 하느님, 곧 아브라함의 하느님, 이사악의 하느님, 야곱의 하느님이신 야훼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여라. 이것이 영원히 불릴 나의 이름이며 이것이 대대로 기릴 나의 칭호이다.
하느님께서 모세에게 당신의 이름을 야훼라고 알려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느님의 거룩하심에 대한 경외심으로 이 이름을 입으로 소리내어서 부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읽을 때 이 이름이 나올 때마다 주님이라고 바꾸어서 읽었고, 히브리어 성경을 그리스어로 번역한 칠십인역 성경에서도 이 야훼라는 단어가 나올 때는 주님이라는 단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히브리어에는 이 야훼라는 이름을 이렇게 알려줬어요. 그래서 히브리어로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 이것을 그대로 읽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래서 이것을 히브리어로 이 주님, 이게 히브리어로 아도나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단어가 나오면 항상 아도나이라고 읽었고, 이 전통이 그대로 그리스 그 번역하는 사람들에게도 그대로 가서 이 단어를 그냥 야훼라고 소리내어서 이 글자 그대로 음역을 하지 않았고 그리스어로 퀴리오스라고, 예, 이게 그리스어로 주님이란 뜻이거든요. 이 단어가 나오면 퀴리오스로 번역을 한 겁니다. 예. 라틴어로 하면 이게 도미누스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여러분 가톨릭 성가 팔십삼 장 보면 주 찬미하라 모든 민족들아 할 때 라틴어로 Laudate Dominum 이렇게 Dominus라고 씁니다. 예. 영어로 하면 The Lord 이렇게 되죠. 예. 아무튼 이 모든 단어들이 하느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신앙의 표현입니다. 신약 성경을 보면 하느님을 지칭할 때 주님이라는 호칭을 당연히 사용할 뿐만 아니라 동시에 예수님께도 이 호칭을 똑같이 그대로 사용합니다. 예수님이 하느님과 같은 분이시라는 고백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사도 바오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신비롭고 또 감추어져 있던 지혜를 말합니다. 그것은 세상이 시작되기 전 하느님께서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미리 정하신 지혜입니다. 이 세상 우두머리들은 아무도 그 지혜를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그들이 깨달았더라면 영광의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에 못 박힌 분은 예수님이시죠, 그렇죠? 네. 그런데 여기서 바오로가 뭐라고 합니까? 영광의 주님이 십자가에 못 박혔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을 하는 거죠. 예수님 자신도 제자들에게 당신이 주님이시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서 십삼 장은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 때 제자들이 발을 씻어주시는 아주 유명한 장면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죠. 그 한 부분을 제가 읽어드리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신 다음 겉옷을 입으시고 다시 식탁에 앉으셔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내가 너희에게 한 일을 깨닫겠느냐? 너희가 나를 스승님 또 주님 하고 부르는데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 나는 사실 그러하다. 주님이며 스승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었으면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처럼 너희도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분명하게 당신을 내가 너희의 주님이며 스승님이다 라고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 이외에도 내복음서 여러 장면들을 보면 사람들이 예수님께 뭔가를 말씀드릴 때 자주 그분을 향해서 주님이라는 호칭을 이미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마태오 복음서를 보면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자 많은 군중이 그분을 따랐다. 그때 어떤 나병 환자가 다가와 예수님께 엎드려 절하며 이렇게 말하였다. 주님, 주님께서는 하고자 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말씀하셨다. 내가 하고자 하니 깨끗하게 되어라. 그러자 곧 그의 나병이 깨끗이 나았다.
여러분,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도대체 얼마나 안다고 보자마자 주님 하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예수님 시대에는 구약과 신약이 나누어져 있는 시기가 아니었죠. 엄밀히 말하면 그때까지는 그냥 구약의 시기였기 때문에 주님이라고 부를 수 있는 존재는 오직 하느님 한 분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 저를 깨끗이 해주십시오. 이것은 하느님께만 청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여기서 뭐라고 하십니까? 그래, 내가 하고자 하니 너는 깨끗하게 되어라. 이것은 하느님 외에는 또 인간이 할 수 없는 말이죠. 또 인간이 그렇게 치유를 할 능력도 없고, 이미 예수님은 당신이 하느님과 똑같은 그런 주권자라는 것을 보여주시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느님과 똑같은 주님이시라는 믿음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요한복음서를 보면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로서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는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우리는 주님을 뵈었소 하고 말하였다. 그러나 토마스는 그들에게 나는 그분의 손에 있는 못자국을 직접 보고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또 그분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는 결코 믿지 못하겠소 하고 말하였다. 여들의 뒤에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모여 있었는데 토마스도 그들과 함께 있었다. 문이 다 잠겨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시어 가운데에 서시며 평화가 너희와 함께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토마스에게 이르셨다. 너의 손가락을 여기 대보고 내 손을 보아라. 너의 손을 뻗어 내 옆구리에 넣어 보아라. 그리고 의심을 버리고 믿어라. 토마스가 예수님께 대답하였다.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 그러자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를 보고서야 믿느냐? 보지 않고도 믿는 사람은 행복하다. 이 짧은 일화에서 먼저 눈여겨봐야 될 게 제자들이 토마스에게 우리는 스승님을 봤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그렇잖아요. 스승과 제자 관계였으니까. 그런데 우리는 주님을 보았다.
이미 제자들은 스승님을 그냥 인간 스승, 인간적으로 훌륭한 그런 랍비로 생각하지 않고 이미 하느님과 같은 분으로 생각하고 있었던 걸 보여주고, 비록 토마스가 그 순간에는 스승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지만 한 주 뒤에 다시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본인이 했던 말을 그대로 하니까 토마스가 뭐라고 합니까? 바로 저의 주님, 저의 하느님이라고 고백을 하죠. 이것이 우리 모든 그리스도 신앙인들의 고백이 되고 있습니다. 토마스의 고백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거나 그렇게 부르는 것은 그분이 바로 하느님이라고 믿는다는 의미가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뒤 승천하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한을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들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예수님은 하느님이 너희에게 명령하신 것을 이제 가르쳐주라 이렇게 하시지 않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거를 가서 다 가르쳐라. 당신이 하느님과 같은 분이라는 이 또한 표현이죠. 사도 바오로도 이런 말을 합니다. 하느님께서는 그분을 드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분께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의 이름 앞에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 다 무릎을 꿇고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모두 고백하며 하느님 아버지께 영광을 드리게 하셨습니다. 바오로 사도는 제가 지금 설명한 이 모든 것을 이 구절에 완전 종합적으로 정리를 해놓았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서 비참하게 돌아가셨지만 사흘 뒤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그 예수님께서 이제는 만물의 주인으로, 우주 만물의 지배자로 이제 그 이름을 도로 부여받게 되었고 하느님이 그렇게 해주셨다는 것. 그렇게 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느님이 영광을 받게 되셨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